안녕하세요, 창조예요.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라 고일 때부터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과 과학 사이에 존재하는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마음속에 계속 자리 잡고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과학이라는 과목이 하나님을 믿는데 걸림돌이 되었지요. 하나님을 믿기 전에 받았던 진화론 교육이 성경을 온전히 믿는데 방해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중 대학원 때 우연히 알게 된 한국창조과학회에서 이 년 동안의 기초과정과 고급과정의 교육을 받고 난 후 마음속에 찜찜함이 사라졌어요. 정확히 표현하자면 의심의 눈초리로 성경을 바라봤던 저의 교만을 회개한 것이지요. 제가 했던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진화론자들은 원숭이와 사람과의 중간 단계의 생명체로 유인원을 이야기해요. 유인원은 실제로 존재할까요? 이 시간에는 유인원 중에서 라마피테쿠스, 네브라스카인, 필트다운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먼저 라마피테쿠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천구백삼십사 년 예일대학의 대학원생이었던 루이스가 인도 서북부의 시왈릭 언덕에서 치아 마흔 개와 턱조각 열다섯 개를 발견하고 그것을 인류의 첫 조상으로 추정하지만 주목은 받지 못했어요. 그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 하버드 대학의 인류학 교수였던 필빔과 예일대학 교수 시몬즈가 라마피테쿠스라는 학명을 부여하고 첫 유인원이라고 주장해요. 또한 그 뼈를 K 아르곤법을 사용하여 천사백만 년 전의 것으로 추정해요. 하지만 그 이후 필빔을 포함한 많은 학자들이 같은 지역에서 발굴한 유골들을 추가로 조사한 결과 오랑우탄의 뼈라고 발표하고 자신들의 주장을 번복해요. 두 번째로 네브라스카인이에요. 네브라스카인의 학명은 헤스페로피테쿠스 하롤드 코키예요. 천구백십칠 년 해럴드 쿡이 미국 네브라스카에서 치아 화석 두 개를 발견하고 그것을 천구백이십이 년 뉴욕 자연사 박물관 고인류학 책임자 헨리 오스본에게 전해줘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 헨리 오스본은 테네시주에서 열린 스코프스 재판에서 그것을 증거로 제출하기도 해요. 그 이후 추가 조사한 결과 그것은 멸종된 멧돼지의 치아인 것으로 판명되었어요. 스코프스 재판은 테네시주의 한 공립고등학교에서 존 스코프스라는 과학교사가 진화론 교육을 해서는 안 된다는 버틀러법을 어겨 열리게 된 재판이에요. 재판 결과는 스코프스에게 벌금 백 달러의 벌금형이 내려졌지만 미국에서 진화론 교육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어 마지막으로 희대의 사기극의 주인공 필트다운인이에요. 학명은 호모 필트다운엔시스예요. 천구백팔 년 찰스 도슨은 필트다운의 한 노동자로부터 뼈 조각들을 받아요. 그리고 추가 발굴 작업을 통해 두개골을 복원해요. 그 이후 영국 박물관 지질학 담당관 아서 스미스 우드워드에게 보여주고 유인원임을 인정받아요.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영국 지질학회에서 필트다운인이라는 이름을 부여받게 돼요.
필트다운인의 두개골의 상부는 사람의 두개골이었고 하부는 원숭이 턱뼈라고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원숭이와 사람이 중간 생물체인 유인원의 화석이라고 주장해요. 그런데 천구백오십삼 년 영국 박물관 지질학자 케네스 오클리, 옥스퍼드 대학 인류학자 조셉 바이너, 옥스퍼드 대학 해부학 교수 클라크에 의해 개발된 불소시험으로 필트다운인의 뼈들이 최근에 만들어진 것임이 밝혀져요. 이 시험으로 두개골이 턱뼈보다 오래된 것도 밝혀져요. 누군가가 사람의 두개골과 원숭이 턱뼈를 접착제를 사용하여 붙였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사십 년간의 사기극은 끝이 나요. 용의자로 지목된 사람은 화석을 처음으로 이야기한 찰스 도슨, 필트다운인을 인정해준 아서 스미스 우드워드, 그리고 아서 코난 도일이었지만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필트다운인의 사기극에 대해서 한 방송국에서도 방영되었어요. 세 가지의 유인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진화론자들은 원숭이와 인간의 중간고리가 유인원이라고 주장하면서 그것들의 화석들을 찾고 있지만 그 화석들은 원숭이와 유사한 것이었거나 다른 동물의 뼈였거나 그냥 사람의 것으로 정리가 되고 있어요. 감사해요.